이 새벽 말씀이 은혜와 축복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예, 오늘은 다윗의 믹담시로 돼 있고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로 돼 있습니다. 이 다윗의 경험 속에서 이 노래를 만들었는데 악기에 맞춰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자, 먼저 1절을 보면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그랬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다윗이 가지고 있는 정치와 통치의 개념입니다. 정치와 통치의 개념을 어떻게 보고 있냐면 정의로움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이 권력은 옳아야 된다는 거죠. 자, 권력은 옳은 것을 명분으로 삼기는 쉽지만 실제 옳기는 어렵습니다. 권력이 실제 옳으려면 이 권력이 정의로울 수 있는 근거, 이게 구조가 필요한데 여기에서는 유대인들은 하나님만 힘이시기 때문에 옳으신 하나님을 따라갈 때에만 권력은 옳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유대인이 왕을 세울 때에 하나님을 진실로 왕으로 섬기는 믿음을 가질 때에만 그 왕의 권력이 온전히 존속될 수 있다고 그렇게 가르쳐줬죠. 그런데 사울은 처음부터 그걸 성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도구화시켜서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로 드리지 못하고 결국에는 그 예배를 그냥 자기 목적을 달성 위한 방법으로 사용을 해요. 결국 그래서 사울 왕조는 아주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볍게 여기고 망령되이 일컬으면서 결국에는 무너지고 맙니다. 자, 이것을 이제 제대로 세우려고 세워진 왕이 다윗인데 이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그건 뭐냐면 사울이 해내지 못한 것을 다윗이 잘하는 사람을 세웠겠죠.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이 다윗은 어느 장소에 있던지 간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사람이었어요. 이게 들에서도 그리고 고난 중에도 동굴에 피해 있을 때도 그리고 핍박을 받을 때도 외국에 피난 생활할 때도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전을 사모합니다. 자, 근데 하나님의 전만 사모한다 그래갖고 왕을 삼을 수는 없잖아요. 그 사람이 아무리 주의 전을 사모해도 국가를 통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나라를 통치할 수 있는 경륜을 쌓기 위해 고난이라는 걸 주셨어요. 이 고난이 왕이 된 이후에 이 나라를 수습하고 만들어가는데 큰 역할을 감당하게 하는 과정이 됩니다. 왕이 돼서는 어려움과 힘듦이 있을 때 자기가 왕이 되기 전의 경험으로 이것들을 이겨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무리 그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왕의 그런 어떤 통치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 통치가 바람직하고 좋은 통치냐의 마지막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사상, 사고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은 통치의 개념의 핵심을 무엇으로 두었냐면 정의로 두었습니다. 올바르게 통치해야 된다는 거죠. 이 올바름의 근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통치해야 됩니다. 이 유대인에게 가장 중요한 통치는 이 정의는 무엇이냐면 평등입니다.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 대신 하나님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평등하게 그렇게 법을 집행하고 그리고 그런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이게 다윗이 꿈꿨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야기했던 하나님 나라나 세례 요한의 하나님 나라의 정신은 다윗이 꿈꿨던 하나님 나라의 정신과는 동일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의 핵심은 정의입니다. 올바름이 권력이 되는 거예요. 자, 세상은 우리가 수도 없이 경험하지만 올바름이 권력이 되는 경우들은 거의 없습니다. 권력은 그냥 올바른 척하고 그걸 통해서 자기 권력을 계속 유지하려는 경향을 보이는 거지 권력 자체가 올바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다윗은 자기가 권력자가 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혹은 권력을 잡고 혹은 타락하고 넘어졌을 때에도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나중에 전부 다 올바름입니다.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는 거죠. 자, 이런 왕이 있었기 때문에 그 왕조를 다시 세우고 싶은 그런 꿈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자, 2절 이하를 보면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그랬습니다. 이게 세상에는 여전히 악과 폭력이 이 권력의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죠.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자, 악한 사람이라는 게 여기에서는 어떤 사람이 악한 사람이 정의롭지 못한 권력을 이야기합니다. 정의롭지 못한 권력은 모태에서 멀어졌으며 태어날 때 다 선하게 살고 정의롭게 살라고 태어났겠죠. 근데 이 권력이라는 건 근본적으로 악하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악한 것들이 모태로부터 멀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나면서부터 곁길로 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랬습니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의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그랬습니다. 자, 이 독사가 이제 코브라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피리 같은 거 불면 막 춤추고 바라보고 그러잖아요. 실제는 뭐 소리에 반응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이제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그게 사람 보고 소리 보고 그렇게 뱀이 다 따라한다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악이라는 것은 어떤 법칙이 없다는 겁니다. 따라가야 될 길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상관없이 자기 멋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간다는 거죠. 야, 이게 이제 악에 대한 힘, 이게 무엇이냐면 바로 정의롭고 공평하지 못한 그런 경향성이라는 것은 자기 멋대로 마음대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성경의 사상에 있어서 예수를 믿는다는 거, 교회를 다닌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는 구약에선 정의로움이고 신약에서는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 사랑 안에 정의가 빠져버리면 그 사랑은 삐뚤어진 사랑이 되고, 그리고 정의 안에 사랑이 빠져버리면 그때부터는 이 정의는 혹독한 심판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랑과 정의는 함께 안과 밖을 이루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의로우시지만 사랑이시기 때문에 구원도 하고 심판도 안 돼, 그게 옳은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사랑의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은 사랑의 심판입니다. 그러니까 악을 심판하는 게 목적이지 매몰차게 나의 반대편을 숙청하는 게 아닙니다. 자, 이게 권력이라는 건 근본적으로 나의 반대편을 숙청하기 위해 정의라는 도구를 사용하거든요. 정의롭기 때문에 상대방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고 상대방을 무너뜨리기 위해 정의라는 명분을 만들어서 무너뜨린다는 거죠. 근데 이것이 앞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겁니다. 정말 의로워서 상대방을 무너뜨리는 건지 아니면 무너뜨리기 위해서 의로움이라는 도구를 사용하는 건지, 자, 이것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전혀 달라요. 신앙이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에 옳음을 닮고 따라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겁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문제를 따지고 그것을 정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을 따라가는 것인데, 단 여기에는 반드시 사랑의 정신이 들어있어야 됩니다. 사랑 없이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은 이것은 사탄의 정죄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정죄와 사탄의 정죄의 차이는 어디에서 차이가 나냐면, 사탄도 우리에 대해서 정죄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자꾸 드러낸다 그랬습니다. 근데 사탄이 드러내는 것은 목적이 뭐냐면 그것은 무너뜨리고 절망하게 하고 쓰러뜨리는 게 목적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갖다 드러냅니다. 근데 하나님이 죄를 드러내는 이유는 인생이 망하고 멸망하고 쓰러지기 위함이 목적이 아니고 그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을 가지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것이 목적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양심을 갖고 회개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내 잘못을 드러내는 겁니다. 잘못을 드러내는 게 사람이 어디 쉽겠어요? 그건 어려운 거죠. 하나님 앞에 나를 자백하고 고백하고 드러내고 이게 회개인데 자기 잘못은 숨기고 싶죠, 사람들이 전부 다. 근데 드러내는 이유는 이걸 드러내면 심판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걸 근거로 나를 구원과 회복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인간은 누구나가 다 온전히 살 수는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은 무엇이냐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살아갈 수 있는 이런 회개와 변화죠. 자, 그런데 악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악은 근본적으로 자기 멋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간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6절 보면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그랬습니다. 입에서 이를 꺾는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 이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특별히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랬습니다. 사자에게서 이가 빠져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는 이제 사자가 아닌 겁니다. 악에서 악의 능력을 없애버리면 그때는 아무리 악한 존재라 할지라도 힘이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다윗이 기도하는 게 뭐냐면 그들의 권력, 악한 권력을 무너뜨리라는 겁니다. 자, 이 다윗은 권력자였어요. 정치인이고 군인입니다. 그는 원래 예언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의 말은 예언이 됐다 그랬죠. 그의 기도는 이루어졌고, 그리고 지금 이 시는 예언자의 시만큼이나 위대한 시입니다. 이게 다윗의 시 중에 흔치 않은 시예요. 다윗의 시는 기본적으로 자기의 삶의 자리에서 나온 시이기 때문에 뭐 고난을 헤치는 시, 전쟁에서 이기는 뭐 혹은 바라는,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기를 원하는 뭐 이런 내용이 많은데, 오늘 이 시편은 정의로운 권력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정의로운 권력을 외친 게 바로 이제 구약의 예언자들이에요. 그 예언자들의 메시지는 누구네 집은 뭐 어느 자리에 집 사면 좋은 거다, 뭐 어떤 사람 언제 결혼을 하면 좋겠다, 뭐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는 개인적인 예언들이 아닙니다. 간혹 가다가 개인에 대한 어떤 미래적 예언이 있지만 99.9%는 전부 다 이 민족과 역사에 대한 통치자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 통치에 대한 메시지의 핵심은 정의롭게 통치하라는 겁니다. 정의로움의 핵심은 하나님 말씀에 입각한 평등입니다. 이 성경에 있어서 정의 개념은 평등이에요. 이 평등은 공평하게 저울추를 달아주고, 이게 이제 기업하는 사람들은 거짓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판결하는 판사들은 뇌물을 받고 판결하면 안 되고, 그리고 정치하는 권력은 반드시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위해 그렇게 권력을 가지고 정치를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이 정치 형태, 이게 성경에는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유럽의 많은 국가들 중에는 기독교 전통으로 기독교적 가치로 정치를 실행하려고 하는 운동들도 많죠. 뭐 쉽게 되진 않아도 그래도 가치를 어디에 두고 출발하느냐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은 계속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서 7절 이하를 보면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이게 잘못된 권력은 무너져야 된다는 겁니다. 안 그러면 사람들이 계속 그 힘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사람들은 강한 권력 편에서 자기의 살 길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악한 것이 강해지면 사람들은 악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한 것이 강해지면 사람들은 선해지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교회가 은혜가 있고 화평하고 즐거우면 사람들은 다 행복합니다. 근데 교회가 그렇지 않고 반대로 되면 사람들은 전부 다 독해지고 악해집니다. 이유는 구조가 악하면, 통치가 악하면 그럼 어떤 조직이나 사회도 다 똑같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통치, 권력, 힘이라는 것이 어떻게 작용하느냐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의 경향이 결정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거죠. 아, 저 사람 왜 저럴까? 알고 보면 저럴 수밖에 없는 구조 속에 사는 거예요. 그의 구조가 저런 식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인생의 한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그렇지 않은 환경과 여건 속에 있다 그러면 훨씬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그래서 세상이 선진국으로 가는 나라의 핵심들은 대부분 무엇이 발달하면 교육이 발달합니다. 근데 교육 중에 무엇이 발달하면 철학과 역사가 발달합니다. 철학이 발달하는 거는 생각하는 능력이 발달하는 거고, 윤리가 발달한다는 더불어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철학과 윤리가 발전하고 그리고 그것을 깊이 있게 생각할 수 있는 나라일수록 그 나라 사람들은 굉장히 그 질적으로 높은 수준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보면 참 말도 안 되는 그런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나라들이 있죠. 뭐 애들을 뭐 유기한다든지 팔아먹는다든지 인신매매한다든지 부모들이 막 그렇게 한다든지 뭐 윤리가 땅바닥에 떨어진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나라나 이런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런 거냐면 그런 구조와 통치 속에 살아서 그래요. 통치자가 악하면 그러면 그 나라에 사는 사람들 다 똑같이 닮아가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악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악해져야 돼요. 그래서 통치 권력이 악한 건 반드시 무너져야 됩니다. 독재는 무너져야 돼요. 예. 이번에 우리가 굉장히 또 언론에서 크게 다루고 있는 게 독재를 미화하는 말을 했죠. 예. 뭐 대한민국은 독재를 해야 되는 나라다. 이게 교회 목사가 그렇게 설교를 해놔가지고 기독교계가 좀 발칵 뒤집혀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원리에서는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려면 모든 사람이 행복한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왕조 시대 땐 독재를 해야죠. 왕조가 왕권이 절대적인 건데, 근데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독재를 해야 된다고 말을 해버렸으니 기독교에 대한 세상의 이 어떤 판단력이 어떻게 되겠어요?
캐토릭 신부들은 민주주의 해야 된다고 길거리로 나서는데 이거 개신교 목사는 기도해야 한답시고 추도 예배를 드리면서 그런 말을 해내버렸기 때문에 이게 성경에 대해서 전혀 관계없는 이야기를 갖다가 한 겁니다. 성경적 근거가 있다든지 말씀의 원리가 있으면 그럼 이게 동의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 가장 반발하는 게 누구냐면 교회 목사들입니다. 왜냐하면 목회자들이 성경적 해석 방법을 어디에서도 그렇게 배운 적이 없는데 어떤 한두 명이 그런 식으로 성경을 풀어서 헤쳐놔 버리면 그때부터는 이 교회와 어떤 선교적인 영향력이라는 건 현저하게 악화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한 권력을 사람이 악한 이유는 악한 권력 아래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뭔가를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을 때는 아 이건 잘했다, 좋았다, 훌륭했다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뭐 경제도 성장시키고 정치도 나중엔 잘했고 이것도 좋고 좋다 이런 부분적인 건 괜찮지만 악한 것을 정당화시키는 것을 그것을 합리화시키는 성경 구절은 어디에도 없어요. 그냥 악한 건 악한 겁니다. 잘한 건 잘했다고 할 수 있지만 악한 건 악한 거지. 악한 걸 잘했다고 해버리면 그때부터 모든 사람은 다 악해지는 거예요. 자, 다윗이 지금 이 권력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통치자들이 옳지 못한 거 다 무너져야 된다는 겁니다. 하물며 자기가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인데 잘못된 권력이 무너져야 된다면 자기도 이 논리대로 무너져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걸 노래로 가르쳤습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잘못된 권력, 독재는 무너져야 된다고 왕이, 다윗이 그 통치기에 왕이 되기 전에 그 노래를 퍼뜨려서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 노래 부르면서 다윗이 잘못된 정치하면 어떡하겠어요? 그럼 무너뜨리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 노래를 가르쳤어요. 왜냐하면 자기에게도 이것은 견제가 될 수 있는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견제할 수 있는 권력이 필요한 거지. 남을 무너뜨릴 때는 그럴 때는 정당하고 내가 권력을 잡은 후에는 내 원하는 대로 정치를 하고 그 용납이 안 되죠. 다윗이 통치와 권력을 노래로 만들었다는 건 대단한 일입니다. 그것도 통치자를 숭배하는 노래가 아니잖아요. 잘못된 통치자는 다 무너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무너지는 게 아니고 사자는 이빨이 뽑혀야 되고 애는 태어나자마자 햇빛도 보지 말아야 되고 얼마나 강력할 정도로 권력이 잘못되면 무조건 무너져야 된다고 가르친지 몰라요. 내가 왕인데 내가 통치자인데 나를 무너뜨리라고 그렇게 노래를 가르칠 수 있는 통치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게 다윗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다윗과 같은 왕만 나타난다 그러면 그런 대통령만 나타난다고 그런 뭐 국회의원들만 나타나고 그런 사람들만 나타나면 세상은요 정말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다윗을 존경하고 높입니다. 자기가 죄 져갖고 잘못됐을 때 권력으로 얼마든지 아이 뭐 힘 있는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그러고 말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밤새 침상에서 눈물을 흘렸고 나는 하나님 앞에 날 죽여달라 그러고 이걸 노래로 만들어서 퍼뜨립니다. 그거 쉽겠냐고요. 자기 치부인데 잘못되고 문제 있는 건데 어떻게든 이거 아니다 감추려고 그러고 없었다. 그러기가 쉽죠. 그리고 실제로 드러날 수 있는 모양만큼만 해결하면 되는 거지 일부러 그것을 갖다가 드러내갖고 백성들에게 노래로 가르쳤습니다. 자, 그것은 다윗은 자기 권력을 유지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권력을 원한 겁니다. 그러니 다윗이 위대한 거고 이 다윗의 권력은 아무리 왕의 자리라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높이는 의미 있는 권력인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항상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둘 이상 모이면 권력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누가 더 세냐, 어떤 사람이 주도성을 갖느냐, 누가 거기에 말의 권력을 갖느냐, 돈의 권력을 갖느냐, 영향력의 권력을 갖느냐, 반드시 평정을 해야만 사회화가 이루어져요. 이게 사람은 둘 이상 모이면 항상 거기에서 힘에 대한 높고 낮음을 결정하고 출발해야 됩니다. 이게 세상이에요. 이게 발달하고 이게 복잡해지는 게 바로 인간 세상의 만사입니다. 자, 그러니 사람이 많이 모이고 힘이라는 게 많아지기 시작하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 힘이 올바르고 그리고 공평하게 정의롭게 행사돼야 되는데 세상의 권력은 이것들을 해내기가 쉽지가 않죠. 왜냐하면 권력은 하나님을 이용할 뿐이지 하나님을 믿는 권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근데 다윗은 하나님을 이용하는 권력으로 쓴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권력과 세상을 만들기를 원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세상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세상은 내 가정에서, 내 직장에, 내 삶의 자리에서 항상 그 뜻들이 어디든 이루어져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개념은 바로 하나님의 의로움입니다. 하나님이 뭘 옳다고 하실까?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생각을 판단을 내려야지, 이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익 따라가고 옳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쫓아가고 그런 것들이 또 옳다라고 하거나 그런 것들을 당연히 여기는 것들이 사람들에게 많아지기 시작하면 그땐 교회는 부패하는 겁니다. 이게 교회는 항상 신앙인들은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게 무엇일까 이렇게 질문하는 걸 늘 습관화시켜야 돼요. 그리고 우리 몸에 그것이 배어질 때 그거 따라가기는 쉬운 게 아닙니다. 사람은요, 옳지 않은 이익을 따라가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어느 때는 사람들이 옆에 동의해주면 좋아요. 옳지 않은 게 이익이 돼요. 근데 사람들이 아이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 그게 좋아 보입니다.
근데 옳지 않은 이익은 나에겐 이익이 될지 모르지만 공동체도 붕괴하고 교회는 절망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언제나 가져야 되는 생각은 하나님의 의로움이 내 삶의 자리에서 항상 있어야 돼요. 작은 데부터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권력은 어디에서 나온다고 봤냐면 백성들의 훈련과 교육에서 나온다고 봤어요. 그래서 그렇게 가르친 겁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게 노래로 가르치는 거죠. 자, 그러면서 9절 보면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랬습니다. 의로운 사람이 악인이 무너지는 구조를 보고 해야만 세상이 의로워지니까. 그러니 악이 무너진다라는 것은 의인에게는 구원이고 복이고 모든 사람들에게는 행복한 겁니다. 악이 판치는 세상이 되면 사람들은요 다 악한데 문제는 이거예요. 악한 세상 속에서 사람들은 정죄밖에 안 합니다. 그렇잖아요. 주변에 있는 게 다 잘못되면 잘못됐다고 정죄는 하면서 나는 악해요. 그렇게 되면 그 세상은 싸움터와 분쟁터와 그리고 미움과 갈등과 그리고 고통의 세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의롭지 못한 것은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우리 모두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세상은 의로움이 이겨야 돼요. 의로움이 이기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거든요. 십자가의 죽음은 의롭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무가치합니다. 왜냐하면 신이 인간에게 못 박혀 죽은 사건이니까. 신의 아들이 인간에게 힘으로 얘기해서 못 박혀 죽었는데 얼마나 불행한 얘기예요. 그리스 로마 신화나 이런 데서는요, 신에게 인간이 지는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럼 인간이 더 강한 거예요. 인간이 더 강하면 인간이 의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강한 게 의로운 걸로 돼 있습니다. 로마는 세상을 뭘로 정벌했냐면 강함이 의로움으로 정벌했어요. 잔인하게 사람들을 핍박하고 자기들의 적대자들은 잔인하게 죽입니다. 근데 그걸 통해서 그걸 옳다 그런 거예요. 왜? 강한 게 옳은 거니까. 자, 그런데 그리스도교는 이 로마의 개념을 무너뜨린 겁니다. 강한 게 의로운 게 아니고 의로운 건 핍박을 받아도 그게 옳은 거예요. 그러니까 죽임을 당해도 고난을 당해도 그게 의롭다면 그것이 약해 보여도 그게 옳은 것인지, 아무리 강하고 이기는 것처럼 보여도 불의한 건 마침내 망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뭐냐면 아무리 강해도 옳지 않으면 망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신앙생활할 때는 강함이 의로움이 아닙니다. 의로움은 죽어도 다시 부활하는 거고, 의로움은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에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도 다시 살아나는 것을 믿는 게 바로 이 부활의 신앙이에요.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의로움에 기초하는 겁니다. 항상 이 의로움들이 우리 가운데 판단의 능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성도들은 항상 정직하고 바른 길로 가려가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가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11절 보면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세상이 의로워지고 악인이 망해야만 야, 하나님은 정말 세상을 의롭게 만드셔 이런다는 거죠. 그런데 거짓되고 그리고 잘못되고 악한 사람들이 막 득세를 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 그러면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본다는 겁니까? 그때부터는 의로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올라가려면 의로운 자들의 자꾸 통치자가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우리가요 늘 기도할 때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는 그런 통치자들, 그런 정치인들이 많아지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가 중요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실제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져야 돼요. 그 사람이 기독교인이냐 아니냐. 어떤 사람은 기독교인이면서도 하나님 안 두려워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기독교인 아니어도 하늘을 무서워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어떤 정파적인 혹은 종교적 입장을 취하느냐도 중요하죠. 하지만 본질적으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정말 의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냐 아니냐, 옳은 판단력을 갖고 있느냐 아니냐, 이런 걸 봐야 됩니다. 이 조그만 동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것을 판단하고 판결할 때 이 사람은 정말 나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사람을 생각하는가, 정말 올바름을 중요한 가치로 두는가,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는 적어도 신앙인에게는 이게 중요합니다. 안 믿는 사람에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누가 힘이 센가가 중요하죠. 근데 믿는 사람에게는 누가 힘이 센가가 아닌가, 누가 더 옳은가가 중요합니다. 그래야 세상이 교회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교회는 사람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모이면 힘이 발생합니다. 근데 이 힘이 정의로움을 지지하는 교회여야지, 그렇지 않다 그러면 세상이 교회를 얕잡아 봅니다. 아무리 많이 모여도요 손가락질하게 돼 있어요. 불의한 힘은 결국 지탄받고 그리고 멸시당합니다. 우리가 뭘 믿음 생활하고 하나님 은혜를 나아갈 때 정의롭고 올바른 길을 서기 위해서 부단히 애쓰고 노력해야 교회는 좋은 교회 되는 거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모든 영역에 적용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